현우야, 엄마 아빠랑 고모 집에 놀러 가자. Go go go! Oh yeah, oh yeah. <laughs> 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오케이, 오케이.
맨날 먹는 거 똑같은데.
임현우 고모 집에 왔어. 올라갈까? 슈, 슈. 카메라 안 울었구나. 도착했습니다. 뚱뚱. 자, 올라가봐. 아유.
올라갈 수 있잖아.
응, 올라가봐.
또 뺑기 쓰네. 못 올라가는 척.
응. 안 올라가?
오늘 장난감, 장난감 여기 있어. 어, 올라왔어. 에이. 여기 밟고 올라가.
신나봐?
도구를 쓰라고, 도구를. 어? 도구를 써.
아빠 비키라고. <laughs> 아빠 발 밟아서 올라가려고. 임현우.
오, 불고기 맛있겠다. 아, 그래, 불고기.
호호.
아, 많다.
임현우 호호. 응.
이거 무슨 프로그램이야, 이거는?
핀란드 새빵날이라고.
핀란드 가서 노는 거야?
어, 쟤네 핀란드 무슨 오지 같은 데 가가지고.
너 손 다친다 그러다가.
임현우 제일 좋아하는 놀이터.
임현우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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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현우 손. 자. 아.
아, <laughs> 맛있어. 우, 임현우 제일 좋아하는 놀이. 이거 땡기면 야,
스탠드 눈에 들어왔어.
코모한테 큰일 나, 진짜. 엉덩이 불나, 현우야. 엉덩이, 이거, 이 엉덩이, 엉덩이, 이 엉덩이, 엉덩이 불나, 엉덩이, 엉덩이. <laughs> 현우야, 오늘 아우자이, 예? 입는 거 예뻐 보이네? 예뻐. 자, 아빠, 아빠, 자. 냠냠냠. 냠냠. <laughs> 우씨.
짜장면
오늘 고모 맛있는 거 만들어줘. 파스타.
위에 올라가면 안 돼. 소리가 너무 커. 여기 위에 올라가서 여기서 안 돼. 여기서. 자, 아.
망고 샐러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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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았어.
비건 소스.
아빠가 꺼내줄게.
망고 샐러드. 소스 냄새.
물이 너무 많이 나왔어, 이제.
그러니까 빨리 먹여줘야 돼.
다른 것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산 거. 저 냉장고 안 나오세요, 그러면?
<laughs> 너무 귀여워.
자, 아. 그렇지. 고기 자꾸 넣으면 돼.
응.
걔도 망고 샐러드 먹은가?
갖다 놔도 돼? 많이 불었어.
아, 네 마음 알아. 너 무슨 마음으로 여기 왔는지 알아. 다 깽판 놓고 지금? <laughs> 너 무슨 마음인지 알아.
너의 마음을 알아.
어? 그거 빨아 먹는 거 아닌데?
못 빨아먹어. 그거? 그거 고민돼.
안 돼. 응?
빨아먹기 좀 그렇네, 나 그거.
어. 우? 으? 으? 와!
어.
임현우, 응? 고모판 위에 앉아 있는 거야?
그러고 놀고 있어요.
임현우.
고모 음식 창고를 털고 있어요.
호!
느낌만 계속 이렇게 지속돼.
Love you.